안녕하세요. 책일몽입니다. 오늘은 흔한남매 책을 가지고 생각 나누기 해볼게요. 그 중에 재밌었던 부분 한번 읽어드릴게요. 흰둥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시간. 내가 흰둥이 엄마야.
내가 엄마라고.
잘 자라.
우리 아가 많이 먹어야 쑥쑥 크지. 이걸 다 먹으라고?
어서 먹으렴.
어디 숨었니?
흰둥이요.
너희가 숨겨놓고 왜 못 찾니?
하하하 호호호 헤헤헤.
안녕하세요. 저는 흰둥이인데요. 예쁜 에이미 언니를 따라해봤답니다. 제발 이제 그만.
지금 흰둥이한테 뭐 하는 짓이야? 깜짝. 내 소중한 동생을 괴물로 만들지 마라.
예쁘게 꾸며준 거거든. 동생이 내 미모 좀 물려달라고 했거든. 제발. 첫날부터 아주 피곤했지. 그리고 지금도.
흰둥이는 나랑 괴물을 물리쳐야 한다고.
아니야, 흰둥이는 나랑 아이돌 연습할 거야. 잘못 왔다. 잘못 왔어.
오늘도 여전히 피곤한 흰둥이랍니다. 끝. 생각 나누기에서 또 만나요. 재밌는 이야기 시간이 왔어요. 재밌는 이야기 시간이 왔어요. 재밌는 이야기 시간이 왔어요. 잘 이야기해봅시다. 야. 자, 친구는 만약에 동생이 생기면 어떻게 놀아줄 거예요? 동생이 생기면 어떻게 놀아줄 거야? 에이미는 동생이 생기면 어떻게 놀아줄 거야?
나는 같이 책 읽어주면서 놀아줄 거야.
우와, 어떤 책 읽어줄 거야?
아기가 좋아하는 연하는 책.
아기들 어떤 책을 좋아할까? 동물 나오는 책을 좋아할까? 아니면 우리 흔한남매? <laughs> 어떤 책을 좋아할 것 같아? 애기들은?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애기만의 책이 있을 거 아니야?
내 생각에는 애기는 아직 글자를 잘 모르니까 그림책을 좋아할 것 같아.
그래?
그러면 동생 에이미, 또 동생이 생기면 어떤 이름을 지어주고 싶어?
나는
어떤 이름을 지어주고 싶어?
여기 책에서 나왔잖아.
얘 말고 너 진짜 너 동생 생기면
흔한남매 더하기 아니지. 책일몽 더하기 할게 해야 되나? 어떻게 말해야 되지? 아야.
너 하고 싶은 걸로 해야지. 난
책일몽 더하기, 책일몽 TV 더하기, 그리고 또 귀염둥이를 줄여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책일몽 더하기 귀염둥이면은 책귀요미.
<laughs> 야, 이거 웃겨!
책귀요미? 책귀요미 너무 긴가?
아, 잠깐만. 나 너무 웃겨서 잠깐만.
<laughs> 그렇구나. 난 미소, 웃는 애가 좋아서 난 김미소로 짓고 싶어. 자, 그러면 에이미, 동생이 소중,
아, 나 알아고 왔어.
너 어디 갔다 왔어?
김예진!
김예진? 그러면 에이미, 너 동생이 소중한 장난감 갖고 싶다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말고 다른 장난감 갖고 노는 거 어때? 이러면 어때?
싫어, 싫어. 나 이 장난감만 갖고 놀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할까, 동생이? 싫어, 싫어. 나 이 장난감 아니면 싫어, 싫어.
그러면 부수지 않고 잘 놀아. 빨지도 말고.
빨기도 말고, 내 주특기가 빨긴데. 그러면, 아!
자, 여기 장난감
고마워. 언니, 고마워. 그러면 평소 때, 에이미, 그러면 평소 때 인형 혹은 장난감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
잘 정리해줘야 돼.
잘 정리해? 요즘 너 잘 정리하니?
지금 잘 못 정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걸 길러야 돼.
뭐? 뭘 길러? 정리하는 습관?
정리하는 습관을 길러야 돼.
정리하는 습관. 친구들도 정리하는 습관 꼭 기르자요.
아야!
자, 오늘의 보너스.
이거.
보너스 따단. 자, 우리 다른 그림 찾기 할 거예요. 한번 찾아볼래요, 친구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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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자, 한번 찾아봅시다.
나 찾았어!
자, 에이미 어디 찾았어?
여기, 여기, 봐봐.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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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요거는 똑인데, 요거는 돌이야.
아, 그렇군. 10개가 있다고 하니까,
하나 찾았어.
하나 찾아서 나머지 9개 더 찾아보라고. 응, 난 찾았어. 에이미, 나의 신발이 떨어져 있었네. 2개 찾았어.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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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구름.
구름. 아, 맞네. 구름이 없네. 그럼 3개 찾았군. 또 하나는 어디 있어?
찾았다.
뭐?
요거랑 요거.
아, 얘 얼굴. 아, 그렇네. 애기 얼굴이 달라.
그래서 지금 몇 개 찾았어?
4개 찾았다고.
어쩌면?
4개 찾았네. 4개. 그 다음에 애기 너도 찾아봐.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4개 아! 찾았다! 에이미 언니 속눈썹! 속눈썹이 여기는 있고 여긴 없어.
오, 맞네.
그러면 5개.
찾았다!
어디, 어디, 어디?
정말 어려운 곳인데 찾았어?
어디?
여기? 여기!
아, 여기 땀이 한 방울 있는데 여긴 땀이 없구나. 그럼 6개 찾았네. 이제 나머지 4개를 찾아봐. 4개. 나 찾았어. 잔디 모양이 달라. 여기는 없지만 여기는 있네. 그럼 나 다 지금 몇 개 찾았지? 5개 찾았나? 7개 찾았지? 7개. 나머지 3개를 찾아보라고.
아, 찾았다. 날개.
우와.
이제 나머지 두 개를 찾아보라고. 뿜뿜뿜.
나머지 두 개? 나머지 두 개가 있을 텐데.
두 개는 잘 모르겠다. 친구들 찾을 수 있겠나요?
찾았다!
어디?
여기야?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아!
눈.
아, 나의 으뜸이 눈을 찾았군. 여기 윙크, 여기 윙크 안 하네. 그럼 이제 한 개 남았나?
어.
어디 있는가요?
친구들 같이 찾아줘.
빠밤빠밤. 못 찾겠어요, 친구들. 그러면 친구들, 이번 미션은 나머지 하나를 찾고 댓글 달아주면은 감사, 감사. 이 책은 너무 소중해서 이번엔 줄 수가 없대요. 다음에 다른 책을 또 줄게요. 안녕. 찾은 친구는 블로그에다가 댓글 달아주세요.
여기 없나?
안녕. 바이바이. 다음에 또 만나요. 으뜸
에이미.
에이미였습니다. 자, 구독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아!
아.